자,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오늘은 어저께 제가 전설 악세, 그거 무과금이 지금 먹기 좋은 시기다. 왜냐하면 80루비 13상자까지 똑같이 소과금, 중과금, 무과금이 다 산다면 소과금, 중과금러들은 장비를 맞추기 위해서 쫄작을 조금 덜 돌립니다. 근데 진짜 무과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쫄작을 해야지 루비가 만들어지고 회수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쫄작을 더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이 오히려 전설 악세를 더 먹기가 좋은 시기라는 거죠. 근데 먹게 된다면 권능을 먹게 되면 테오한테 줘가지고 권능 테오로 절대 원콤이 안 내게 만들 수가 있고, 만약에 내가 방덱을 하게 된다면 불사 말고 그 부활 방덱을 만들어가지고 죽고 다시 살아나가지고 또 힐해서 채워져 버리는 그런 식으로 사기적인 그런 걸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무과금한테는 진짜 중요한 시기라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근데 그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제가 6-1까지 밀어가지고 6-1에서 쫄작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밀었냐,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제가 오늘은 악몽을 밀기 위한 덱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리고, 그러면 저는 어떻게 밀었는지 한 개 한 개 차근차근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악몽을 밀기 위한 덱 구성 요약입니다. 첫 번째 덱은 테오 공덱으로 밀어야 되는데 요거는 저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캐 같은 경우에는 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원래는 한 4초월 정도 테오를 보고 리세마라를 한 거였거든요. 근데 운 좋게 6초월까지 나와버려가지고 6초월 테오를 가지고 있는 무과금 계정입니다. 그래서 조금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2초월 이상의 테오라면 6초월까지 안 간다면 암살자 템 세팅을 조금 빡시게 해주셔야지 이 1덱으로 좀 쉽게 밀 수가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장비 파밍을 조금 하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러면 두 번째 덱, 덱이 두 개 필요하기 때문에 두 번째 덱은 즉사덱, 세인덱, 파스칼덱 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즉사덱이 가장 편하고 좋고, 만약에 즉사덱이 구성이 안 된다 그러면 세인덱과 파스칼덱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세인도 지금 제대로 안 켜놨기 때문에 파스칼덱으로 스킬 원컵 내고 리셋시키는 빔, 초기화 빔, 빔 초빔 요거를 이용해가지고 두 마리를 미리 잡고 게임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5대3 구도를 만들어가지고 라운드를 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내가 파스칼도 제대로 안 키워놨다 그러면 세인으로 한 마리씩 자르면서 유지력과 디버프를 활용해가지고 조금 라운드를 길게 가지면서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즉사덱이다. 하지만 이 부캐에는 즉사가 없기 때문에 크리스도 없고 녹스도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파스칼을 쓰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덱 1덱, 2덱을 구성하실 때도 그 희귀 두 마리 정도는 넣어야 되거든요. 어떤 걸 넣으면 좋냐?
면역기가 필요한 경우에는 해당 스테이지에 맞는 면역기를 이용하면 되고, 만약에 면역기가 필요 없다, 일반 스테이지다, 그러면 유지력을 높여주는 힐과 보호막이 있는 유이, 에반, 아수라, 카론 요것들은 아마 다 키우셨을 거거든요. 그러면 얘한테 이군광식 다 싹 다 만들어가지고 보호막과 힐러 역할을 해주는 탱커로 만들면 좋습니다. 그러면 라운드 수가 좀 높아지더라도 얘들로 유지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스킬 초기화, 세인, 파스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시간을 벌어주는 녀석들이에요. 그래서 즉시 투입 가능한 아주 괜찮은 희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덱은 1덱은 테오공 덱, 2덱은 보조덱으로 즉사, 세인, 파스칼 덱을 꾸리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자, 스테이지를 보면서 제가 영상 저장을 해놨거든요. 자, 일단은 1-30의 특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얘들의 요 생명력 회복되는 거 있죠. 요게 너무 짜증납니다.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요. 요거는 한 마리씩 잘라 먹어야 되는데 CC기를 이용해가지고 얘 뒤에 있는 애들을 멈추게 만들어서 잘라 먹어야 됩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얘 둘이가 멈춰졌다. 그러면 그때 이거 한 마리 자르던 이거 한 마리 자르던 이런 식으로 계속 잘라가지고 턴수가 높더라도 그렇게 하셔야 된다. 그래서 즉사 덱이 있으면 좋은 거예요. 그러면 한 라운드는 그냥 먹고 가는 거거든요. 얘들이 아무리 힐을 넣더라도 즉사를 묻혀버리면 3라운드 뒤에 죽기 때문에 파스칼 세인 덱보다는 여기에서는 즉사 덱으로 라운드 한 개를 먹고 그 다음 뒤에는 테오랑 CC기 영웅을 두 마리 넣어가지고 멈추게 만들어서 한 마리씩 잘라먹는 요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1라운드 30 영상을 보시면 자, 파스칼을 넣어가서 했거든요. 파스칼로 한 마리씩 자르면서 하는데도 자, 보시면 120턴까지 가서야 요거를 겨우 잡습니다. 파스칼로 하더라도. 그만큼 엄청 좀 짜증나는 스테이지다. 그래서 124턴에서 1라운드를 클리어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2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아일린 스턴, 에반 스턴 요 두 개를 활용해가지고 이 두 개가 스턴이 됐을 때 테오의 스킬을 써가지고 애들을 잡아버리는 요런 식으로 클리어를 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클리어할 때 턴은 거의 200턴 가까이 되죠. 요렇게 클리어를 했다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2-30 요것도 설명드리자면 요거는 좀 특징이 뭐냐면 자, 두 마리씩 들어있거든요. 얘가 라쿤이. 근데 스킬이 또 두 개가 있습니다. 모든 피해 면역 두 개가 있어요. 요 두 개, 요 두 개, 총 4개의 스킬이죠. 이 4개의 스킬을 다 쓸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냐, 바로 영웅 중에 세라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세라. 얘가 자, 요거를 쓰게 되면 망령의 그림자를 쓰게 되면 대상의 턴제 버프 감소 2턴이 있어요. 요거를 써서 저거를 지워야 됩니다. 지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스킬 딜을 넣으시면 쟤들은 그렇게 많이 탱이 높지 않거든요. 그래서 죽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걔들 스킬 2개 2개 총 4개를 쓰면 걔들도 쿨 타임이 돌거든요. 이거를 제거하고 한동안은 저거 면역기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사이에 죽이고, 만약에 또 쓴다? 그럼 또 망령의 그림자 기다렸다가 또 써가지고 지워가지고 또 죽이고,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첫 번째는 만약에 즉사덱이 있으면 이거랑 즉사덱 쓰면 되고, 즉사덱이 없으시다면 어쩔 수 없이 한 라운드는 망령의 주인 세라로 클리어를 하시고, 두 번째는 CC기를 이용해가지고 가다 놓고 패야 됩니다. 그래서 운빨도 필요한 스테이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첫 번째 덱에 세라 있죠. 그 다음에 파스칼도 있습니다. 파스칼 처음 들어가자마자 바로 한 마리 지우고 시작합니다. 이렇게 지우고 시작하는데 얘들이 스킬 쓰거든요. 요런 식으로. 그러면 아무리 스킬 데미지를 넣어도 안 죽어요. 그러면 대상의 턴제 버프 감소 2턴 요거를 활용해가지고 얘 둘이가 스킬 4개를 다 쓸 때 동안 기다렸다가 다 쓰면 이걸 쓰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자, 이때 쓰고 한 마리씩 제거를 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또 제거하고 또 초기화시키고 또 제거하고 요걸로 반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라가 중요하다. 2-30은 세라 중요하고 요걸로 계속 반복해가지고 죽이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덱으로 넘어갔을 때, 태오 덱으로 넘어갔을 때는 요런 식으로 CC기를 넣어가지고 얘들한테 CC기가 걸렸죠. 요렇게 걸어가지고 죽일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안 걸린다? 그러면 70초 기다렸다가 또 걸어야 돼요. 그리고 에반의 스턴도 걸어야 되고, 그런 식으로 가다 놓고 팰 때 그 빈틈이 발견됐을 때 여러분들의 메인 스킬을 써가지고 딜을 넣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2-30 같은 경우에는 얘들이 힐이 없습니다. 힐이 없기 때문에 그런 중간중간에 비는 텀에서 스킬을 넣고 딜을 넣어주고 또 기다렸다가 틈이 생기면 또 넣어주고 이거를 반복하면서 애들의 체력을 야금야금 깎아가지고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CC기 가다 놓고 패고 라운드 한 개는 세라로 제거하고 또 패고, 만약에 즉사덱이 있다. 그러면 세라를 여덱에 넣을 수가 있겠죠. 이 덱에 넣으면 더 쉽게 클리어 됩니다. 즉사덱으로 1라운드 먹고 들어가고, 두 번째는 세라 넣어가지고 버프 제거해서 아주 쉽게 이기고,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3-30 이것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봐야 됩니다. 어떤 녀석들이 있는지. 아, 요거는 요겁니다. 자, 보시면 자, 화상 100%죠. 화상 100%이기 때문에 첫 번째는 유의를 넣어야 됩니다. 유의. 두 번째는 뭐냐? 출혈 100%죠. 그래서 두 번째는 카론을 넣어야 됩니다. 카론. 그래서 유의 넣고 카론 넣고 그냥 하시면 되는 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판이 아니다. 요거는 오히려 공략하기가 너무 쉬운 판이에요. 화상 면역, 그 다음에 출혈 면역, 요 두 개만 넣으면 된다. 그래서 첫 번째는 그 즉사, 세인, 파스칼 덱 중에 한 개 넣어가지고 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는 태오 덱 넣어가지고 하시면 된다. 요거는 사실 그렇게 볼 필요도 없는 판이거든요. 보시면 유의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뒤에는 카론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밀면 된다는 거. 자, 4-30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것도 3-30이랑 비슷합니다. 면역기만 넣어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 덱 구성 같은 경우에는 자, 이거를 보셔야 됩니다. 얘는 마법 피해 면역이 있죠. 모든 아군이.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덱에는 물리 덱, 테오를 넣어야 되고, 두 번째 덱에는 물리 피해 면역이 있기 때문에 테오를 두 번째 넣으면 안 되겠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파스칼, 마법딜 혹은 즉사덱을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세인덱이랑 테오 공덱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둘 다 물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즉사를 사용하시거나 파스칼, 강철의 포식자를 여러분들이 이용하셨기 때문에 뒤에는 마법딜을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베인이 또 침묵을 높은 확률로 또 묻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에다가 침묵 면역을 또 넣으시면 좋습니다. 왜냐? 첫 번째를 밀었다면 두 번째는 확실하게 밀어야지 다시 첫 번째로 안 가기 때문에 첫 번째 조금 침묵을 맞더라도 운빨로 미시고, 그 다음에 뒤에 침묵 면역, 진 그걸 넣어가지고 면역하면서 애들을 확실하게 밀 수 있는 덱을 구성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4-30도 사실 그렇게 볼 필요가 없는 스테이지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5-30 요거 한번 볼게요. 5-30 같은 경우에는 자, 감전, 요거는 별로, 자, 모든 적군 저항 감소, 마비, 마비가 있네요. 마비가 있고, 자, 두 번째는 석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덱에는 어떤 면역을 넣어야 되죠? 마비 면역이 있는 영웅. 자, 영웅 찾기 누르시면, 자, 마비 면역 빅토리아 지금 많이 키우셨거든요. 빅토리아를 넣으셔야 되고, 첫 번째 덱은. 자, 두 번째 덱에는 석화니까 블랙로즈죠. 석화 면역 블랙로즈, 이거를 필수로 넣어야 됩니다. 마비 넣고 블랙로즈 넣고 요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 자, 덱을 보시면 빅토리아 넣었죠. 그 다음에 블랙로즈 넣었죠. 요렇게 구성해가지고 들어가시면 요거 너무 쉽습니다. 요거 너무 쉽게 클리어할 수가 있어요. 그게 안 걸리기 때문에 그냥 죽이면 되는 겁니다. 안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자, 딜 넣고 얘들이 스킬을 써도 안 걸리거든요, 시시기가. 그리고 힐 넣어주고 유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해도 뭐 이렇게 버프, 디버프만 걸리지 그렇게 어려운 건 없다. 그래서 밀어주시고 두 번째 덱으로 갔을 때 자, 빔, 그 다음에 초기화 빔 이렇게 하는 거고, 자, 두 번째 뒤에도 석화를 걸죠, 스킬을. 그런데도 이제 블랙로즈가 있기 때문에 면역이 돼서 또 안 걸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렵게 하실 필요는 없다. 이 희귀만 잘 써도 사실 지금 악몽 6-1까지는 사실 좀 쉽습니다. 그 이유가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뭐 8-30이라던가 아니면 10-20이라던가 요게가 문제라서 아마 저도 그거는 좀 밀기가 어렵지 않을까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실 1-30, 그 다음에 2-30 요것만 밀면 그 이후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3-30, 4-30, 5-30은. 그래서 면역기만 챙겨주시면 다 밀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요것도 사실 그렇게 볼 의미가 없는 <laughs> 영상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가 될 거는 5-30은 면역기 챙기면 되고, 요것도 챙기면 되고, 요것도 챙기면 되는데, 2-30에서 자, 운빨이 좀 필요하다. 첫 번째 라운드는 즉사덱으로 밀면 너무 좋고, 그럼 두 번째 덱은 세라 넣어가지고 버프 제거하면 너무 쉬운데, 즉사덱이 없다면 저처럼 첫 번째 덱은 조금 운빨로 시식이 넣어가지고 밀 수 있으면 밀면 되고, 두 번째 덱에다가 세라를 넣어가지고 하시면 오히려 좋다. 저는 첫 번째 덱에다가 세라를 넣었었거든요. 두 번째 덱에는 시시기를 넣어가지고 했는데, 그것보다는 첫 번째에다가 시시기 넣어가지고 운빨로 빨리 깨고, 두 번째 덱은 확실하게 세라를 넣어가지고 클리어하는 방향으로 가시면 괜찮다. 요거고, 자, 1-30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쩔 수 없습니다. 시시기를 넣어가지고 얘들의 그 시시기를 들어가서 기회가 됐을 때 한 마리씩 잘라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try를 조금 하셔야 된다는 거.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역시나 즉사덱이 있다면 1라운드 그냥 먹고 들어가는 게 가장 좋다. 그래서 악몽은 제가 본캐 기준으로도 설명드렸지만 즉사덱 한 개 있으면 너무 쉽게 밀 수가 있어요. 좀 필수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태오 공대 한 개 필수고, 두 번째 덱에는 요 세 개가 있는데 가장 좋은 건 즉사, 두 번째는 파스칼, 나머지는 세인. 왜냐면 세인 같은 경우에는 물리덱이기 때문에, 태오도 물리덱인데 이것도 물리덱이면 물리 면역이 있는 판 같은 경우에는 밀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파스칼 덱이 나쁘지 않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6- 지금 14까지 밀고 있기 때문에 마저 밀면서 또 이제 8-30 한번 가보고, 그 다음 10-20 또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밀린다면 그거 밀리는 영상 공략도 한번 또 영상을 찍어 볼게요. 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